안녕하세요. boya M one 마이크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박스를 열면 이렇게 담아져 있습니다. 담아져 있고, 유튜브를 찾다 보니 그 가성비가 가장 좋은 마이크로 유명한 마이크더라고요. 그렇습니다. 박스를 열면 음, 일단 이렇게 설명서, 어, 내용물을 빼면은 이렇게 가죽, 예, 복주머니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각종 그 잭이랑 건전지, 그리고 요 필요한 핀셋, 줄이 참 길죠? 여기가 이제 마이크. 여기 보시면은 이 부분이 카메라에 연결하시면 올리시면 되고, 핸드폰에 사용하시면은 밑으로 내리시면 되고, 이렇게 돌리시면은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, 여기 안에 건전지 넣는 그 공간이 있습니다. 요거는 네, 요 겉에는 좀 알루미늄이라고 해야 될까? 좀 그 쇠 재질로 좀 되어 있고요. 안에는 예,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줄 길이가 상당히 길어요. 한번 <laughs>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boya라고 써 있고, 요렇게, 예, 이렇게 풀르면은 요거 나중에 요걸로 감으시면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, 꽂으시면 예, 요렇게 꼽았습니다. 너무 귀여운데요. 예, 햄스터 궁뎅이처럼 너무 귀엽습니다. 지금은 boya 그 지향성 마이크 엠엠원을 사용하고 있으니까 조금의 요걸로 체인지해서 한번 제가 한번 또 이어서 한번 설명을 해볼 테니, 어떤 게 생생하고 더 잘 들리고 장점이고 단점인지는 한번 들어보시면서 파악하는, 파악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건전지를 다 넣고, 어, 사용하기 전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, 어, 이 boya M one 마이크로 체인지해서 다시 한번 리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잘 들리시나요? 여러분? 제가 이렇게 마이크를 엠엠원에서 엠원으로 교체한 다음에 이렇게 핀 마이크를 이렇게 꼽아봤습니다.
예, 제가 지금 마이크를 그 boya 엠 원 마이크로 연결을 해서 어, 소리를 한번 내고 있는데, 방금 전에 제가 들려드렸던 지향성 마이크 같은 모델 그 엠엠 원 마이크랑 이 그 핀마이크 엠 원 마이크 이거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여러분이 한번 들어보시고 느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테스트 마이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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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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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쎄. 마이크, 마이크 타이슨, 마이크 타이슨. 너무 궁금하니까 저도 한번 촬영을 한 다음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과, 애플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음. 마지막으로 어, 마이크 테스트 노래 한 소절 하겠습니다. 매니가지 오웨이 상추쌈 맛있구나 맛있어. 한국 상추 오케이, 미국 상추 굿바이. 예, 이상입니다.